안녕하세요 코로나19 극복 프로젝트 자 오늘은 오렌지 한 개당 저희가 먹는 한 개당 5,000원씩을 적립해서 어, 좋은 일에 기부를 하려고 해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자 파이팅 짜, 짠, 짠 이렇게 많이 깔죠. 이사, 책사. 그치. 100개 해 오. 응? 이렇게는 못는데 끝. 안녕하세요. 진주씨 코로나19 그보를영원합니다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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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굉장히 납니다 가봉. <laughs> <까봉. 웃음> 아 코로나 다 없어질 것 같다. 비타민 충전. 아 원래 이렇게 맛있는 처음. <laughs> 음. <laughs> 당도가 18 이상한데 같다. 18? <laughs> <laughs> 음 <laughs> 한몇 개월 먹을 오렌지를 오늘 다 먹네. 섹세섹세섹 응. 알아요 6섹 몰라 6섹 6세. <laughs> 몰라 이, 이 알맹이 들어있는 음료 있는데 모 6세. 6세. 차이가 나는거야 세 6세. 죠 오렌지 나라 이거 알맹이들어 있는 음료 있어요 이그 들어 있을 그대로 고무줄 바지 입고 왔어야 하는데 이소스음 음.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음. 어, 26번 26번 26. 아주머니 아저씨 아, 참육은 없다 이유. 26. <laughs> 진짜 맛있어. 오렌지 살아있네. 살아있어. 민는 맛있는 것만 좋아해요 와우 민지야 와우 과즙 뿜뿜 짭짜먹어도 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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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네 네 오늘은 망가지고 싶지 않아요 <laughs> 음, 음. <laughs> 이거 다 떼고 있는데, 다시 여기 이따 민 c 가뭐더 좋대요. 아니요. 엄마가. <웃음> <웃음> 응? 한 입, 한 입에 다 먹게 해볼까? 한 입에? 입이 작아. 몇개겠지 근데 나는 르겠어 슬슬. 등에 별로. <힘. 웃음> 밥은 <laughs> 먹었나? 음, 진짜 먹방하시는 분들 대단해요. 음, 오, 이건 진짜 재겁다고 장난해에요 음. 꿈에 오렌지밭에 오렌지 따는 꿈꾸 같다. 좋아 오빠, 오 좋아. 빠오 자기 건 오빠, 오빠, <laughs> 지금 올라 오빠, 오롱어빠오 아니 새오달콤빠오 너무 맛있었어 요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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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빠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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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

그래서 진짜 같이 맛을 모르는 게아박한거뭐 진짜 달라 진짜 아, 다 아니 근데 오렌지가 살아있어 보통 이 마트에 파는 거는 껍데기도 시들시들하고 이렇게 육즙이 살아있지 않거든 난 이제 살면서 근데 오렌지는 다 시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부로 오렌지 전문가 될것 같다 <laughs> 오렌지 몇 개까지 먹어봤니, 이런 거. 갑자기 피부가 많이 고 아, 많이 먹었네. 음. Sengkiranya, sengkiranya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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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<my God>. <laughs> <laughs> hmm. <hum>. 확실히, 가위 큰게 맛있네. 아, 음! 이쁘다. 26번, 26번. <laughs> 야, 오렌지. 아, 배가 아프다, 이제 일주일 먹을 오렌지를 하루만에 먹는 <laughs> 그런 <웃음> 어, 느낌? 나는 이거 한 6개월 정도 먹을 양을 과일을 그렇게 특히 오렌지를 많이 먹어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근데 코로나가 빨리 끝나면 좋겠어요 진짜 오렌지 오렌지 싸들고 공원에 도시락 싸들고 가야 돼 승련히 오진 않겠지 <laughs> 아 지난번 그 콜라 콜라 라면 먹을 때보다 더 배가 많이 부르데 <laughs> <laughs> 오늘 고무줄 바지를 입고 왔었어야 돼. 아까서오 원피스 입고 거구만? 진주씨할수 있다? 배가 찢어질 것 같아 오렌지를 먹다가 기절을 하더라도 <laughs> 끝까지 그에서꼭기주지 말아야 <laughs> 아. 이 정신을 자꾸 혼명해야이다 먹을 수 있다니까 맨정신은 먹을 수 없어요 아 뭐야 <laughs> 음. 그 라마주 호흡법 그걸 해야 될것 같아 <laughs> 인줄. 호흡이, 호흡이 점점 힘들어 이 이럴 근데 배가 부으니까 잠이 옵니다 네개 <laughs> <laughs> 남았어 4개 음. 어짓말마주오렌지가 너무 달아서 이신, 유포, 오리지 이거, 니이 오, 렌지 너무 달 아, 요당뇨병 이거, 이당 아, 병거 이거. 아, 것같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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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왠지 닿을 것 같은 예감이 아니 오른쪽에 이렇게 달 수가 있나요? 아 어지러워 <laughs> 아 <웃음> 함께 합시다 <웃음> 아 <웃음> 정신, 정신이 이제 정신이 빠져보내 오라가아 하디 코로나 같고 <laughs> 약간 솜사탕처럼 달아요 <laughs> 너무 달아요 이게 그거 진짜 꿀렌지 그거 꿀같대 어른 <laughs> 숟가락으로 꿀을 두숟가을 연달아서 입에 머금는 느낌이에요 지금 <웃음> 진짜 <웃음> 나고 매운거 매운거? 콜라 소맥? 닭발에 소맥? 매운 닭발? 오 맞잖아. 오 마이 갓. 살라 터파리 됐 자, 마지막. 자, 자, 아, <봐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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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오> <봐라> 섹시 오렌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요, 요, 통째어 있는 거, 요거. 오늘 정말 제 인생의 뜻깊은 날이에요. 어, 오렌지 정도? <laughs> 앞으로 몇달 동안 오렌지 안 먹을 것 같아. <웃음> 아니, <웃음> 음. 과일 농민, 농민을 위해서 과일도 잘 먹겠습니다, 물어. 음. 네? 그 이거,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. <laughs> 오케이. 어. 뭐든 잘 먹겠습니다. 어. 26번 과일만 먹을게요, 오렌지. I 6 o v 면 you. I love you. I love you. I l 국산 e you. I love y 베리 I love you. I l o v <dye> <laughs> あ<の> <laughs> あいうことかあれそうかあれ。あ 어려운 시기 힘내시길 바라요 건강하세요. 화이팅 고마워요.